진짜 오랜만이지?
음, 오랜만이네.
진짜 오랜만이야. 거의 진짜 한 이십 년 만인가?
그거 이상한데?
저기 여섯 살 때부터 메이플 했어?
나 태생이 그냥 메이플 그 자체잖아.
아, 그랬어?
아무튼, 자, 프롤로그 좀 할게요.
근데 이거 왜 주사위 굴리는 거 없어졌냐?
그거는 너무 도박적인 거라서 없어졌을걸?
아, 까비 아깝소. 칠칠칠 맞춰야 되는데.
하루 종일 할 거잖아.
금방 해, 생각보다.
아, 진짜?
응,
일단은 나는 세라를 만들어, 만나러 가는 중.
혼자 하는 거 보소. 자기 뭐 할 거야, 전직?
아니, 선생님, 저희 지금 모험가예요. 아니, 여행을 좀 하다가, 어?
금방 해.
보면 봐야지. 지금부터 정해놓고 하면 뭐합니까?
금방 하는데.
그래요, 안 그래요?
삼, 이, 일.
어? 자기 히나 세라의 거울 했어? 나 히나 나 세나 세라의 거울을 그냥 내가 들고 왔는데?
한 거 같은데? 아, 그래?
<laughs> 내가 그걸 어떡하냐?
어떡하냐?
진짜 도둑 맞아서 걔는 나한테.
이래서 모험가 놈들은 안 돼.
야, 너도 모험가 아니야?
나는 착한 모험가인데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모험가가 욕먹는 거라고.
아니, 그게 무슨 말임? 내가 제일 착한데.
뭘 착해.
팔아먹어야지. 아, 나 방금 <laughs>
어,
재미없는 게임이야.
저기 나뭇가지 있나?
응.
순식간에 벌어진
야! <laughs>
아, 너 나뭇가지 필요해가지고.
야, 이 도둑년아.
성공!
아, 너가 안 왔잖아.
너 왜 혼자 해, 근데?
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, 이 병신아.
나는 다 마, 했는데.
이거 훔쳐갔으니까 그러지, 도둑년아.
세트. 어, 바른 말 고운 말 해야지. 자, 나는 키가 크니까. 아, 이거, 이거 뭐 발판이 없어? 근데, 근데 좀 안 맞는데요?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우와, 리쌍고다.
나 엘레니아 가야 돼, 엘레니아.
쿤, 쿤 찾아야 돼, 쿤!
엘레니아.
아니, 쿤 찾아야 된다니까? 어? 우와, 세계여행 가이드?
아니, 엘레니아.
안녕하신가.
약간 우리 둘이 힘을 합치면 돼. 됐어?
오, 아니, 한 마리 더 잡아야 돼.
여기 장거리가 된다고.
음.
포션 좀 먹으세요. <laughs> 아니, 어디가?
응. 왜? 너 아래 있어. 왜 이렇게 화내?
아니, 나 물어보는 건데.
아니, 어차피 내려가야 되는 건데 왜 이렇게 <laughs> 공격적으로 말하누? 여기 맞아? 페리온으로 가야 된다 그랬는데?
페리온 가는 길이에요.
알았어.
저 이제 말하기 무서워졌어요.
맞아. 조심히 말해. 오,
<laughs> 개쩌네. 자기야, 근데 우리 그냥 한 명한테 몰아주게 할까?
뭐 그럴 필요 있어?
재밌는 상상을 한번 해보자.
이게 몰아주게 하게 되면은 그 심리적 안, 안정감을 준다고. 약간
근데 내가 이겨서 내, 나한테 아이템 다 몰아주고.
내가
그럼 다 아이템을 다 받은 사람은 뭐 할 건데?
도와주는 느낌으로다가 <laughs> 약간
어, 내가 도와주는 느낌으로다가 할게.
아니, 아니지. 내가 그 기분 느낄 거야.
아, 본인이 느끼고 싶어?
근데 내가 만약에 내가 슬라임이었으면 어떻게 할 거야? 나 키울 수 있어?
슬라임 있으면은 어, 슬라임은 괜찮.
진짜 달팽이였으면?
달팽이?
약간 저- 이런 일반 달팽이.
식용 식용 달팽이처럼 그렇게 크지만 않으면 돼.
그러면은 진짜 메이플 세계로 떨어지면은 뭐 할 거야?
나?
마법사 할 거야?
나는 아니? 나는 구름 할 거야.
구름?
어,
그게 뭐임?
구름 몰라? 구름?
아니, 너 인간이야.
왜? 구름으로 환생할 수도 있지.
왜? 아니야, 너 인간이라니까?
나는 바람이 될 거야.
아니, 너는 카라가 아니라 넌 인간이시라고요. 애초에 설정값이 넌 인간으로 환생을 하는 거야.
가는 거냐?
가는 거냐?
아니, <laughs> 너는 인간이라니까?
<laughs>
애초에 그거는 메이플 세계관이 아니고 이누야샤 세계관이잖아.
어이구, 뭐.
<laughs>
나 그럼 엔피씨 할래, 엔피씨.
아니, 안 된다니까? 너 모험가라고.
M, M, 엔피씨도 사람이야.
<laughs>
엔피씨 무시하지 마.
아니, 애초에 너는 모험가라니까?
왜?
아니, 너는 애초에 모험가로 태어났다고. 엔피씨를 하려면은,
그럼 모험가 할래, 모험가. 모험가 한다고, 모험가.
<laughs> 아니, 엔피씨를 하려면은 모험가 모험을,
됐냐? 모험가 한다고, 모험가. 모험가 할 거라고, 모험가. 전직 안 하고 모험가 할래.
아니, 전직을 왜 안 해?
난 내,
넌 그러면은 약하다니까?
아니야.
뭐가 아닌데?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라. 아니, 애초에 너는 전직을 해야 된다니까?
아니, 내가 애초에 질문이 너는 전직을 너가 할 거냐고 물어본 건데 뭐 이 악물고 우는 척하네.
나 그럼 나는 뭐하지? 난 도적할래.
왜?
오, 쉣!
<laughs>
너무 징그럽다. 어떡하지?
어, 황금도마뱀이다. 여기는 작은 정글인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.
아.